2024년 10월 5일 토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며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1 유튜브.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쇼트 1. 그리스도 현존 의식인 사랑에 기초한 행동 양식은 허용과 하나됨입니다. 허용이라 함은 있는 그대로를 보고 모든 것을 이해합니다. 내 생각을 가미해서 이것은 선이다, 저것은 악하다, 무엇을 보고 옳다 그르다 판단하지 않습니다. 쇼트 2. 온전 의식에 기초한 행동 양식은 즐거움과 풍성함입니다. 내가 뭔가를 추구해서 얻은 즐거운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자체, 일하는 자체가 즐거울 뿐 아니라 풍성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뭘 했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행복하기 때문에 무엇을 하는 것입니다. 쇼트 3. 하나님을 나타내고자 하는 갈망을 기초한 행동 양식은 열정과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나타나시니 뭘 해도 신나고 열정 뿜뿜 솟는 것이죠. 그 열정으로 일을 행할 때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하나님의 생각이 드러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네네인쇄 2 유튜브. 쇼트 4. 허용하고 하나됨을 이루는 삶, 즐거움과 풍성함을 누리는 삶, 열정과 하나님의 지혜로 넘치는 삶은 결코 그리스도 밖에서는 누릴 수 없는 삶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절대 부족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쇼트 5. 남들이 뭐라고 하든 별 신경 쓰지 않아요. 저도 악플 많이 봅니다. 뭐라는 거니? 크크 하고 삭제합니다. 너 때문에 부끄러운 것은 왜 나냐? 많이 부끄러워하세요 하고 삭제.
두루 나무 아미타불 이럴 땐 아무 생각 없이 삭제. 삭군이네 뭘 봐서 하고 삭제. 별별 개짖는 소리 다 합니다. 그러든지 말든지 너는 지져라 나는 간다 입니다. 쇼트 집사가 무슨 재주로 삯꾼이 될 수 있나요? 나는 단지 십일조 내는 것이 맞는 것 같다. 안 낸다고 죄는 아니다. 그러나 나는 낸다 했을 뿐인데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셨기에 10분의 1은 믿음의 표시로 드리고 구할은 감사히 쓰겠습니다가 끝인데 웃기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쇼트 7. 지나온 나의 경험과 습득한 지식에 의한 참조 없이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한다는 것은 얼핏 보면 수동적이고 열정도 없어 보이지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에 의해서 행동하기 때문에 더 적극적이고 창조적입니다. 쇼트 8. 모든 것을 볼 때 서로 비교하고 따지고 시비하고 우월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관용하며 하나로 보는 것입니다. 같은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이 나를 대할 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보는 것이고, 내가 여러분을 대할 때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